반갑습니다. 삼국통일과 원효 신종석입니다. 그동안 코로나 등 사회적 요인에 의하여 삼국통일과 원효를 여러분들과 온라인에서 비대면 강의를 제가 주로 했습니다. 2월 9일부터 3월 9일까지 매주 목요일 2시부터 4시까지 해운대구 평생교육관에서 여러분들과 같이 대면 강의를 함을 알려드립니다. 자, 그럼 49화 금강삼매론 2편에 들어가겠습니다. 신문왕은 이것저것 가릴 처지가 아니었습니다. 어머니 병이 낫는다고 하면 산으로 가라면 산으로 가고 바다로 가라면 바다로 갈 밖에 없는 처지였습니다. 신문왕은 즉시 대국통 혜민을 비롯해 대도유나, 대소성, 소서성, 주통, 군통 등 승관직 스님들에게 명하여 전국 고성대덕 100인을 모시게 해 황룡사에서 인왕백가조를 열게 했습니다. 자장의 뒤를 이은 대국통 혜민은 한때 원효와 도반이었습니다. 원효가 옛날 황룡사에 가 어상을 찾아가 중지를 똑바로 하라고 고래고래 고함을 지를 때 원효를 미친놈이라고 앞장서 몰매를 주고, 거지들과 어울려 저작거리에서 무예춤을 출 때 문둥이의 수괴라고 몰아붙인 장본인이기도 합니다. 그는 평소 자유분방하고 대중에게 신망을 받는 원효를 무척 싫어하고 시기했습니다. 진골 출신의 혜민은 일찍이 당나라에 유학하고 4대 성리의 대표적인 근싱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조정의 대신들과 대국통을 비롯한 승관직의 스님들은 즉각 황룡사에 인왕백고좌를 준비해 들어갔습니다. 먼저 전국 고성대덕 100명을 뽑아야 했습니다. 승관직의 스님들은 대국통 혜민의 눈치를 안 볼 수 없었습니다. 아름아름으로 99명을 뽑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한 명이 남았습니다. 대국통, 이제 한 명만 더 뽑으면 100명이 되옵니다. 누굴 지명하면 좋을까요? 혜민은 염주를 돌리며 기이 뽑아놓은 99명의 명단을 두루 살폈습니다. 어디 보자. 제2골부터 사두품까지 당나라 유학한 스님들은 다 들어간 듯 한데 그 중에 대덕이 없으면 중덕이라도 넣어야죠. 혜민은 스님들의 덕망이나 수행 여부, 출신 성분과 당나라 유학 여부를 따져 뽑았습니다. 대국통을 따르는 몇몇 근성들도 결코 의문을 지목하지 않았습니다. 생사의 갈림길이 갈림이 없는 대자유인 원효는 사대주의 근성들에게 미운털이 박혀 있었습니다. 보다 못한 대서성 신해와 뜻있는 대신들이 원효를 청구했습니다. 대국통, 원효대사가 빠졌소이다.
대국통 혜민은 눈에 쌍심지를 켜고 헛기침을 했습니다. 어허, 대서성 원효는 중이 아니요. 주중뱅이 그냥 시정 잡배요이다. 다시는 그놈 이름을 올리지 마시오. 대서성께서는 소문을 못 들었소이까? 그놈은 문둥이오이다. 문둥이 수계요. 대국통 말씀이 좀 지나시옵니다. 하지만 사실하오는 선왕의 매제이고 폐하께서 분명히 찾을 것이요. 또한 백성의 덕망이 높지 않소이까? 당나라에서도 뜻있는 선지식들이 해동원하라 칭하지 않소이까? 아니, 아니되오. 근성들은 일제히 목을 높였습니다. 그자는 요망한 잡기에 불과하오. 또 계를 받지 않고 스스로 머리를 깎았으니 중이라고 할 수도 없고 당나라 유학도 갔다 오지 않았소이다. 혼자 지잘났다고 돌아다니는 또라이 거지 땡추에 불과하오이다. 문둥이 거지들과 어울려 술을 먹고 계집질이라 하는 시정잡배를 어디 무엄하게 인왕백가조에 드린단 말이요. 이는 부처님을 기만하는 일이요. 혹 부정탈 수 있으니 의심도 못하게 하여야 하오. 그놈이 문둥이가 아니라면 왜 나라 안에 온단 문둥이들을 다 불러 모은단 말이요. 권성들은 일제히 원효를 성토하고 나섰습니다. 원효대사는 우리와 다르오이다. 아무리 계율을 어겼다고는 하나 보살행을 몸소 실천하는 성불이오이다. 생불이오이다. 생불. 허허, 대서성도 그 요망한 놈에게 물이 들어붙구먼. 대서성 신해를 비롯한 뜻있는 몇몇 스님들과 사대주의 근성들은 서로 원효를 두고 왈가왈부하였으나 결국은 고승대덕 백인을 뽑는 인왕백가조에는 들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가 첫째, 당나라에서 공부를 하지 않았다는 것, 둘째, 인왕백가조는 왕실 대비마마의 병환 쾌유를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대중을 대변하는 떠들이 원효를 부를 수 없다는 이유, 또 나라가 어수선한 통일 과정에서는 원효와 같이 자율성도 중요하겠지만은 이제 안정된 사회에서는 계율을 지키고 조직성이 더욱 중요하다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자식을 놓고 파괴를 했다는 등 거지들과 어울려 주색 가무에 빠졌다는 등 문둥이라는 등 소수의 의견도 있었습니다. 이참에 대대적으로 전국의 비성비속을 정리하여 성보를 정립하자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하지만 근성들이 뽑아놓은 신라의 내노라는 고승대덕 백인은 당나라에서 가지고 온 30장 상경의 순서도 제대로 맞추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경의 전체 맥락도 지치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범으로 된 금강삼매경을 소문으로만 들었을 뿐 직접 눈으로 보자 오금이 저리고 눈앞이 캄캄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당나라 유학을 하면서 나름대로 공부를 했다고는 했지만 금강삼매경은 보통 난해한 경이 아니었습니다. 인왕백고좌에 추대받은 대국통을 비롯한 고성대덕 백인은 서로 헛기침만 하며 모두 다 설설 꽁무니를 빼고야 말았습니다. 금강삼매경 앞에서는 모두 꿀먹은 벙어리요 눈뜬 단달봉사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은 금강삼매경의 오묘한 진리를 듣도 보도 못했던 것입니다. 그저 기동량으로 전설처럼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금강삼매경은 당나라 유식학의과 인명학의 대가인 삼장법사 현장이 천축국에서 가져오기는 했지만 자신도 해석을 못하고 수년간 창고에 처박아 놓았던 상경이었습니다. 현장법사 삼장이 누구입니까? 당태종의 명을 받아 천축국에 가서 석가모니 부처님의 가르침인 경과 윤리도덕적인 실천 규범인 율과 가르침을 논리적으로 설명한 철학책인 논, 불경을 총칭하는 삼장을 가지고 온 장본인이 아닙니까? 그는 그 유명한 대당서역기를 집필을 했습니다. 그런 현장이 해석을 못한다고 하면은 천축국의 진나보살이 화현하지 않으면 해석이 불가능하다고 사람들은 입을 모았던 것입니다. 신라 사신이 산속에서 만난 도인은 과연 해동 신라의 누군가가 금강삼매경을 해석할 수 있다고 믿었던 것일까요? 아니면 자여대비의 병안이 불치의 병이라 해석을 못할 것을 짐작하고 주었던 것일까요? 대국통 혜민을 비롯해 고성대덕들은 머리를 맞대고 궁리 끝에 자존심은 좀 상하지만은 저작거리 무예대사를 찾아가기로 했습니다. 무예가 누구입니까? 원효의 유일한 제자가 아닙니까? 한때 성간들은 무예가 다리를 저는 장애인 거지라고 그들도 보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무예도 저작거리 천민들에게는 도를 통했고 이름이 꽤 알려져 대사소리를 듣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무예를 만나려면 시주물로 반드시 마늘과 약쑥을 가지고 가야 합니다. 발등에 불이 떨어진 성관들은 급히 저작거리로 달려가 무예에게 금강삼매경을 보여주며 해석을 부탁하자 무예는 퉁망스럽게 노려보며 말했습니다. 병신육갑한다며 그들도 보지 않을 때는 나는 절대 성관직을 맡을 수 없소이다. 무예대사, 그때 일은 정말 미안하게 되었소. 앞으로 잘 지내봅시다. 우리가 언제 성관직을 맡아달라고 했소? 지금 대비마마의 병안이 위중하오니 이 범으로 된 상경을 해석만이라도 좀 부탁하오. 궁으로 안 걸어가도 된다오. 설법은 우리들이 할 것이오. 여기 마늘과 약쑥을 많이 가지고 왔소이다.
힐끔 곁눈으로 마늘과 약쑥의 무게를 가늠한 무애는 봄눈 녹듯 앤는 감정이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리고는 마지못한 척 30장의 흐트러진 상경을 훑어보고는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용궁의 용왕도 그 뜻을 몰라 사신의 허벅지를 갈라 경전을 넣고 동여매고 약을 발라 세상을 가지고 나왔다는 그 경이 아니요. 그런 말로만 듣던 금강삼매경이 아니요. 그러하오. 원래는 천춘국에 있던 것을 삼장법사가 가지고 왔지만 하지만 그 뜻이 심오하고 어려워 용궁은 물론이고 당나라에서도 아무도 알지 못하였소이다. 워낙 오묘한 경이라 풀이하여 대중에게 강설하면 대비마마의 병안이 단번에 낫는다고 하였소이다. 무애는 눈을 휘두릉거하게 떠졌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연신 손에 침을 발라가며 겨우 흩어진 뒤죽박죽인 상경의 순서는 바로잡았습니다. 모두 칠품이었습니다. 나도 상경의 순서는 잡을 맞출 수는 있어도 풀이는 자신이 없소. 금강삼매경을 풀이하고 강설할 분은 오직 원효대사뿐이요. 무애도 두 손을 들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성관들은 무애에게 사정을 하며 매달렸습니다. 그래도 대사께서 흩어진 상경의 순서는 바로잡았으니 조금만 더 신경을 써서 노력하면 해석을 할 수 있지 않겠소이까? 대사의 도가 높다고 해서 우리가 이렇게 자존심을 버리고 여기까지 찾아왔소. 어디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시오. 부디 대사께서 원하신다면 앞으로 마늘과 약쑥은 우리가 얼마든지 되겠소이다. 무애는 고개를 쩔레쩔레 흔들며 뚫어져라 경을 살펴보더니 이번에는 금강삼매경의 제목만 겨우 해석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만 해도 심오한 학식과 도력이 없으면 불가능한 것입니다. 무상, 법품, 무생, 행품, 본각, 이품, 입실, 제품, 진성공품, 여래장품, 총치품. 아이고 머리야, 마늘이고 약쑥이고 다 필요 없소. 단장 원효 스님을 찾아가 보시오. 무애는 눈알을 부라리더니 머리가 아픈지 그 자리에 벌러덩 들어 누워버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대면 강좌를 원하시는 분은 1월 18일, 19일까지 해운대 구청 홈페이지에 미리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